미스터 트로트와 불타는 트롯맨이 참가자 명단을 공개하면서 화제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심사위원들의 비하인드 컷을 인스타 계정을 통해서 공개를 시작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는 다시 돌아온 장민호, 트롯 신사 장민호의 다정다감 팩폭 심사평이 궁금하다면 이라는 타이틀로 첫 번째로 공개를 한 이후에 미스터 트롯의 안방마님인 장윤정 가수를 공개했습니다. 트롯 여제 장윤정 마스터를 흐뭇하게 만든 참가자는 누구일까라는 타이틀로 공개를 하였고, 마스터로 돌아온 치명 트롯돌 김희재라는 타이틀로 김희재를 공개하면서 TOP7 중에서 장민호, 김희재 두 명이 마스터로 합류하게 됐습니다. 스페셜 마스터 강다니엘을 웃게 만든 참가자는 이라는 타이틀로 젊은 피 강다니엘의 마스터 참가를 공개했고, MZ세대 아이콘 흥부자 이은지 마스터 등장이라는 타이틀로 감초 역할을 할 개그우먼 이은지도 공개를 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도 인스타 계정을 통해서 대표단을 공개를 했는데, 극 외향인, 극 내향인 대표단의 만남 하지만 심사할 때는 이 두 분 모두 한 마음으로 진심이었다는 타이틀과 함께 김호영, 이석훈의 공개를 시작으로 박현빈, 오마이걸 유빈, 윤일상 작곡가의 비하인드 컷도 공개를 했습니다. 트롯하면 이 분들이죠 라는 타이틀로 레전드 대표단인 김용임, 조항조 가수를 공개했고, 미스터 트롯과 미스트롯에서 계속 마스터로 활동하다가 이번에 불타는 트롯맨에 합류하면서 화제가 된 김준수 가수도 공개가 됐고, 친한 누나처럼 따뜻한 심사, 그리고 하이텐션의 모습까지라는 타이틀로 요즘은 다양한 분야에서 예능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지혜 가수도 공개했습니다. TV조선과 MBN의 트로트 전쟁이 시작이 됐고 첫 방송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참가자 명단에 이어서 심사위원도 순차적으로 공개되면서 화제와 관심이 더욱더 고조되고 있는데 어떤 경쟁이 일어날지 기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